전 환자분들에게 대개 멀리 가까이를 80점 정도를 만들어서 반영구적으로 쓰게 해드립니다 라고 말씀드리는데 환자분들의 기대치는 다르죠. 그런 분들을 만약에 수술하고 나면 환자분도 결과에 대해서 힘들게 되고 저도 환자분을 볼 때마다 죄송스러운 마음이 들겠죠. 네. 젊은 백내장 환자분들이 제일 고민되는 것 같아요. 제 나이 또래 저보다 젊은 친구들도 실제로 백내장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이 많고요. 그런 분들 수술할 때는 상당히 두려움이 따라요. 나이 들어서 생기는 백내장은 전체적으로 백내장이 무난하게 진행된다고 하지만은 젊은 사람한테 생기는 백내장은 모양이 특이해요. 핵 백내장이 심하다거나 아니면 수정체 피질 백내장이 정중앙에 생겨 있기 때문에 수술 난이도가 높은 경우가 많아요. 또 젊은 사람들은 노안이 없다 보니까 그냥 백내장 수술하고 나면 가까이가 바로 안 보이는 충격적인 결과를 맞이하게 되겠죠. 그래서 대부분의 안과 선생님들은 젊은 사람 백내장 수술을 직접 하는 것보다는 대학병원 쪽으로 많이 의뢰하는 경우도 많았어요. 하지만 최근에는 아까 말씀드린 다초점 렌즈를 이용해서 백내장 수술하다 보니까 환자분들에 대한 만족도가 상당히 좋았어요. 그리고 간혹 양쪽에 다 백내장이 생긴 게 아니라 한쪽에만 백내장이 생긴 젊은 친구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당연히 백내장 수술을 한쪽만 해야 되겠죠. 백내장 수술하면서 멀리 가까이를 잘 보이게 수술을 진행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분들 중에서 반대쪽 시력이 1.0인 분도 있지만은 백내장이 없는 반대쪽 시력이 근시난시가 너무 많아가지고 0.1도 채 못 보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한쪽 백내장 수술하고 나면 백내장 수술한 눈은 0.9, 1.0을 보게 되는데 이쪽은 0.1이 돼버리면 짝눈 때문에 불편하기도 하고 사물을 보거나 할 때 어지럽기도 하죠. 그런 경우에 저희는 한쪽은 다초점 백내장 수술을 진행하게 되고요. 다음날 바로 반대쪽 눈은 라식, 라섹을 통해서 환자분이 가지고 있는 근시, 난시, 원시를 교정함으로 해서 양쪽 다 시력 개선을 시키게 되고 빠른 회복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실제로 이 질문도 많이 받았는데요. 환자분들에게 어떻게 말씀드리냐고 하면 렌즈는 반영구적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50년이고 100년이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전혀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백내장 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백내장 수술이 간단한 게 아니라 렌즈도 많고 수술 방법도 다양하고 상당히 복잡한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하늘티비 유튜브 채널에다가 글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에 또 공부 열심히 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늘티비 많이 이용해주세요. 하늘티비.